K리그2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칭 K리그2 매니아 리형섭입니다. 이번 주 K리그2 아주 뜨겁습니다. 지금까지 6라운드까지 K리그2 순위를 보시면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1위부터 6위까지 승점이 겨우 3점밖에 나지 않는데요. 과연 언제까지 이런 살얼음판이 계속될지 K리그2 매니아 저 리형섭으로서는 굉장히 즐겁지만 우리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정말 마음이 조마조마한 한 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 리형섭이 주목하는 경기 바로 내일이죠. 부천에서 펼쳐지는 부천과 수원, 수원과 부천의 맞대결입니다. 3위 부천과 6위 수원 두 팀의 승점 차이는 겨우 2점밖에 나지 않고요. 작년에 3번 붙어서 사이좋게 1승 1무 1패 거뒀던 부천과 수원인데요. 올 시즌 두 팀 전력 보강 확실히 했고요. 특히 용병들의 활약이 굉장히 빛이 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승격에 대한 기대감을 불어일으키는 양팀인데요. 저는 이제 부천 팬이고요. 수원 좋아합니다. 냉정하게 지금 두 팀의 상황을 좀 제가 보자면 부천은 현재 4승 2패로 리그 1위도 찍었습니다. 올 시즌 득점력 너무 좋고요. 근데 이제 언제 떨어질까 조금 불안한 마음이 있는 거 사실이고, 수원은 시즌 시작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3승 1무 2패, 하마터면 초반부터 승격권에서 멀어질 뻔 했습니다만 계속해서 또 터지지 않던 골들이 드디어 지난 경남전에서 화끈하게 터지면서 이제 쭉쭉 올라갈 수 있을까? 라는 또 기대감을 불러일으킨과 동시에 불안함을 갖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올 시즌 부천이 너무 좋은 거는 매경기 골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너무 잘 터뜨리고 있고요. 3라운드 부산전을 제외하면 매경기 골을 넣고 있고요. 심지어 한 골 뭐 이렇게 넣는 것도 아닙니다. 무조건 두 골 이상 넣어주고 있고, 5라운드 이제 이랜드, 서울 이랜드전에서 이제 2대3으로 패배했습니다만 어떻게든 경기를 포기하지 않으면서 끝까지 쫓아가는 모습 눈물 납니다. 결국 골까지 넣었고요. 그게 올 시즌 부천의 가장 긍정적인 면이라고 볼 수 있고, 부천이 4승 2패, 이 2패가 승격을 노리는 부산과 서울 이랜드에게 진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나머지 4승이 청주, 천안, 안산, 김포 이겨줘야 되는 팀들을 또 이겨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즌 초반에 분위기 좋습니다. 부천이 작년에 바사니가 있다면 올해는 갈레고가 있습니다. 벌써 4골 기록하고 있고요. 특히 갈레고와 바사니 이 조합, 그야말로 브라질에서부터 인연이 있지 않습니까? 브라질 콤비의 활약이 부천에서 굉장히 빛을 발하고 있고, 바사니 역시 2골 1도움으로 또 괜찮은 활약 펼쳐주고 있고, 부천이 작년에는 답답했던 게 슈팅을 안 때렸어요. 좀 때려줘라. 안 때리는 거야. 너무 아껴. 근데 올 시즌에 갈레고가 되든 안 되든 일단 슈팅 때려줍니다. 근데 또 골까지 넣어주잖아요. 그래서 이 속이 확 뚫리는 플레이가 너무 좋고요. 갈레고 슈팅 숫자 한번 보시면요. 6경기 출전해서 경기당 4.5개 때려주고 있고요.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이 2.46입니다. 그리고 바사니가 6경기 출장에서 경기당 3.0개 때려주고 있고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 1.15. 그러니까 이 둘은 틈만 나면 슈팅 때려주고요. 틈만 나면 골을 넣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득점 시간대를 좀 보시면 부천은 좀 후반에 치우쳐져 있습니다. 12골 중에 8골이 후반에 터졌고요. 그만큼 이영민 감독이 전반보다 후반에 승부수를 띄운다라고 볼 수 있고, 특히 후반 40분부터 끝나기 전까지의 이 골이 4골이에요. 그만큼 후반까지 방심할 수 없는 게 바로 부천의 경기력이다 라는 말씀이고, 자, 올 시즌 부천이 패배한 두 경기 부산전과 서울 이랜드를 보시면 부천은 그러니까 체급이 비슷하거나 한 단계 높은 팀들을 만나면 항상 전반에는 점유율이 좀 밀립니다. 근데 또 후반에는 점유율이 앞서거든요. 이거를 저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영민 감독이 그래도 역시 유능하다. 전반에는 부천이 밀린다. 그러면 후반에는 무조건 개선책을 내놓습니다. 물론 경기 결과가 뭐 승리로 이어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공격을 계속하면서 긍정적인 효과를 내준다는 점은 이 부천 팬들에게는 상당히 또 기분 좋은 전술이라고 저는 볼 수 있고, 그러나 아쉬운 게 있다면 역시 수비거든요. 매 경기 실점하고 있어요. 클린시트 경기 단 한 경기도 아직 없고요. 경기당 실점이 1.50입니다. 아무래도 부천의 3백이 올 시즌 조금 어리거든요. 유망주 선수들로 이제 분포가 돼 있고, 그나마 이제 베테랑인 구자룡 선수가 들어왔습니다만 이 구자룡 선수의 그 노하우가 아직까지는 부천에 녹아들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어린 선수들이 멘탈이 한번 무너지면 뭔가 확 무너지는 느낌이 있고, 실전 패턴을 보시면 확실히 수비가 자리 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격수를 놓쳐서 그냥 좀 쉽게 너무나 골을 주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점을 조금 고쳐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런 의미에서 수원의 공격을 과연 잘 막아낼 수 있을까? 아무리 홈 경기지만 조금 불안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로 수원 이야기로 넘어가면 올 시즌 수원이 상당히 무서운 게 공격력이 너무 좋습니다. 공격력이 좋아요. 최전방에 일류첸코, 한 단계 아래 파울리뇨, 양 사이드에 브루노 실바와 세라핌. 근데 저는 약간 여기서 욕심내자면 세라핌 빼고 박승호 넣습니다. 박승수 선수가 작년에 데뷔 치렀잖아요. 근데 나이가 어리지만 패기 넘치는 플레이가 돋보였거든요. 근데 올 시즌에는 한 단계 더 성장했어요. 박승수 선수가 들어가면 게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욕심내자면 어차피 유망주 키울 거면 세라핌보다도 박승수 선수를 주전으로 넣고 세라핌을 조커로 써라. 저는 약간 이렇게 욕심내고 싶거든요. 자, 어쨌든 수원이 이제 슈팅 때리는 거 보면 경기당 14.17개를 때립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유효 슈팅이 경기당 8.33개를 때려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축구는 득점해야 이기는 경기 아니겠습니까? 수원이 역시 득점이 조금 아쉬워요. 슈팅 때리는 거 비해 골이 안 들어가거든요. 기대 득점이 9.49로 너무 높아요. 근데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 0.74입니다. 그러나 이 파울리뇨 선수가 공미로 뛰면서부터 수원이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왜 이제서야 파울리뇨를 공미로 쓰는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부터 바뀌잖아. 수원의 득점력 올라오고 있습니다. FA컵에서 이제 서울 이랜드전을 서울 이랜드를 꺾은 거를 기점으로 매 경기 2골 이상 넣어주고 있고요. 특히 지난 경남전에서는 4골, 수원 팬들 난리 났죠. 지금 파울리뇨 선수가 3경기 4골 1도움이에요. 난리 났습니다. 천안전에 그 포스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수원에서 만개할 준비가 돼 있는 파울리뇨 선수인데 이거 부천 수비 어떻게 막을까 지금 벌써부터 고민입니다. 가운데서 파울리뇨 치고 들어오죠. 최전방에는 일류첸코 있죠. 사이드에서 브루노 실바, 세라핀 흔들어주죠. 난리 납니다. 근데 수원에도 약점은 있어요. 수비가 역시 완벽하지 않거든요. 수원이 확실히 상대팀한테 기회를 많이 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경남이 0대4로 패배하긴 했습니다만 수원에게 이 유효 슈팅 8개나 때렸거든요. 기회를 못 잡은 것뿐이지 경남도 충분히 공격했습니다. 수원 역시 이기고 있습니다만 경남에게 그만큼 기회를 내준 거예요. 전남전에서도 유효 슈팅 8개 허용했죠. 충남 아산에게도 6개, 서울 이랜드에게 13개 허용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거 다 유효 슈팅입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부천이 서울 이랜드 다음으로 지금 K리그2에서 골 가장 많은 팀입니다. 아까 제가 수원 슈팅 말씀드렸죠. 부천, 수원 다음으로 유효 슈팅 많이 때리는 팀이에요. 8.17개 때리고 있고요. 근데 부천은 수원과 다르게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이 1.72입니다. 그만큼 기회가 오면 바로 골로 연결시킬 수 있는 게 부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수원에게도 분명히 이 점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수원도 그렇고 인천도 그렇지만 이 강팀을 상대하는 팀들 이 라인을 그냥 내려버리고 이 잠그는 전술로 가면서 한 방에 역습하는 플레이가 지금까지는 조금 먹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천은 성남에게 그렇게 발목을 잡혔고요. 수원은 뭐 지진 않았지만 충남 아산에게 그런 식으로 이제 무승부를 거뒀죠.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부천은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근데 부천은 작년에 선제골 넣고 어설프게 잠그다가 동점골 그리고 역전골까지 허용한 경기가 있기 때문에 올 시즌은 이러한 경기는 지금 보여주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다만 공격력이 지금 살아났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선제골 넣고 잠그지 않을까. 물론 이 잠그는 것도 사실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수원의 공격이 너무나 세기 때문에 섣불리 잠갔다가는 역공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되는 거 그냥 맞불 놔라 라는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그만큼 이 부천이 올 시즌 너무 좋아요. 제가 뭐 부천 팬이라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일단 부천 올 시즌 무승부 없습니다. 뭐 아니면 도야. 근데 아직까지는 승리가 더 많거든요. 그만큼 승리에 대한 자신감도 있고요. 이 승리를 또 많이 해본 팀들이 또 많이 이깁니다. 그래서 수원 홈에서 화끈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자신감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원도 예전에 부천이 아닙니다. 예전에 부천도 심지어 못 잡았어. 한 번밖에 못 잡았어. 그래서 좀 긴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다만 수원도 어느 정도 좀 기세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 경남전의 그 화끈한 공격력을 과연 부천에게도 선사할 수 있을 것인가. 부천 역시 김포 화끈하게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위기 좋은 거를 이 홈에서도 잘 보여줄 수 있을까. 이번 주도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이 둘은 그야말로 창 대 창의 대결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 승격을 위해서는 초반부터 탁탁 올라가줘야 됩니다. 승격 시즌 초반부터 이 승격하는 팀들의 맞대결이 계속해서 왔거든요. 근데 수원은 약간 거기서 한 발 물러섰어요. 인천하고 서울 이랜드에게 패배했고, 부천 역시 부산과 서울 이랜드에게 패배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만난 두 팀 어떻게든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후반에 또 승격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될 텐데, 자, 어쨌든 뭐 부천 올라갈 때가 됐고요. 수원 역시 올라갈 때 됐습니다. 좀 사이좋게 일단 오늘 이번에는 부천이 한번 홈에서 이기고 빅버드에서 다음에 수원이 이기면 될 것 같아요. 사이좋게 1승 1패씩 나눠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즐겁게 이번 주 K리그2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저는 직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